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오늘은 K리그 4라운드 볼만찬 프리뷰.
네.
네, 벌써 네 번째네요. 각 팀마다 이제 세 경기씩 치렀단 말이에요.
네.
조금씩 윤곽도 좀 드러난 것 같고 이번 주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저희가 먼저 좀 살펴봤습니다.
음, 음.
먼저 첫 경기죠. 금요일 날 29일 오후 7시 30분 대팍에서 열리는 대구와 상주전입니다.
네. 대구는 전북 원정에서 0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세징야의 공백이 너무나도 컸던 그런 경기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상주 같은 경우는 광주를 홈에서 1대0으로 꺾으면서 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어요.
네네.
문선민 없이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주목할 만합니다.
그러니까 대구가 최영훈 샤우팅밖에 없어요, 이제.
음.
그렇죠?
<laughs>
<laughs> 나는 골키퍼 못하겠어.
아, 안 나와. 제가 현장에 갔는데 전반 내내 그 소리 때문에 집중을 하지 못했다는.
거의 샤라포바 수준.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날 경기 뭐 아무래도 대구 쪽을 보자면은 세징야가 또 빠질 것 같거든요.
네. 네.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 건지가 사실 이번 경기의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세징야가 원래 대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건 다들 알았지만 대구 이렇게까지 무기력해질 줄은 몰랐다.
음, 음, 음,
사실 그런 반응들이 많거든요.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징야도 세징야지만 뭐 김대원, 정승환 이런 젊은 아이돌 있잖아요, 대구에.
음. 네.
이들이 조금 주춤한 게 사실 좀 더 눈에 띄거든요.
음, 음.
이들이 빨리 흐름을 타는 게 중요한 게 대구가 젊은 팀이잖아요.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이 흐름을 타면은 세징야 없이도 어느 정도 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상주는 제가 여러 차례 언급하긴 하지만 확실히 밸런스가 좋아요.
음, 음.
박용우, 한석종 중원이면 어느 팀도 사실 상대하기 좀 버겁고요.
맞아. 아니, 한석종이 좋아요.
아예. 저는 K리그 박투박 중에는 손꼽히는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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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비도 좋고 공격까지 올라가는 속도도 괜찮고 박용우 선수 뒤쪽 쓰는 거는 뭐 정평이 나 있으니까 겨우 뚫어도 또 권경원이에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상주 수비 쪽 밸런스는 워낙 좋고 여기에 이제 전방에 빠르고 민첩성 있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laughs> 네. 네.
때문에 이제 역습 축구에 최적화된 축구, 대구의 3백을 상대하기가 대구의 3백이 좀 크잖아요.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할 수 있다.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 경기를 지켜봐야 될 선수 꼽아주시죠.
앞서 언급했지만 김대원.
김대원.
예, 세징야가 없으면 김대원이 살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대구의 속도를 올려주는데 김대원 선수가 절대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음. 네.
측면과 중앙으로 가면서 이제 흐름을 올려주는데 대구가 이게 안 되니까 같이 덩달아 에드가도 좀 묻히는 경향이 좀 있고요.
음. 맞아요. 음, 음.
상주는 저는 진성욱 보고 싶습니다.
아, 진성. 최전방.
네, 굉장히 재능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북에서도 노린 적도 있었고 드리블할 때 묘한 리듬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스피드도 있고 진성욱이 지금 상주에서는 유일하게 최전방 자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진성욱까지 터진다면 상주는 날개가 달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음. 네. 음.
사실 상주가 보여준 경기력에 비해서 지금 골이 안 나거든요. 진성욱까지 터지면 저는 의외로 상주의 대승 분위기 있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지난 라운드 예측 결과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셀프 디스를 해보자면, 예, <laughs> 처참했습니다.
여기 있는 거?
네, 누구라 할 것 없이 이번만큼은 50%를 넘어야 된다는, 제 개인적으로 50%예요.
아니, 좀 변명을 하자면 K리그 너무 힘들어요.
<laughs> 뭐야, 울산, 부산 뭐야.
<laughs> 그래서 이번에 좀 집중했습니다.
<laughs> 집중. 창기자부터.
상주 승.
아, 상주.
상주가 확실하게 이기는 법을 아는 모습이에요.
네.
상주가 좋기도 하지만 대구가 안 좋은 것도 좀 고려를 했습니다.
네. 대구 때문에 상주를 찍는. 네. 저는 그럼 무승부로 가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맞아야죠.
오. <laughs> 우리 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상주 상승세가 적어도 6월 초까지 갈 것 같은데 그래도 대팍이다. 네, 대팍에서는 좀 힘들 수 있다.
팬이 없는데도?
네?
팬이 없는데도?
그래도 대팍이다. 묘한 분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이 30일 토요일 오후 4시 반 강릉에서 열리는 강원 전북전입니다.
아, 빅매치.
빅매치죠.
강원 병수볼이 예상외로 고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두 경기 연속 무승이에요. 네, 3라운드에서는 성남전 의외로 좀 밀렸어요. 슈팅 23개를 내주고,
의외로. 예. 아니, 점유율을 뺏겼다는 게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후반에는 완전히 성남 원사이드였고 이광연의 슈퍼세이브가 아니었다면 패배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네.
뭔가 상대에게 읽혔다는 그런 반응이 지배적이고요. 반면에 전북은 개막 이래 첫 3연승입니다.
창단 처음이라고 하죠.
창단 처음이에요. 예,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때문에 그동안 잘 미끄러졌었는데 계속해서 결과를 따낸다는 점, 그리고 3라운드에서는 내용까지 잡았다는 점, 네, 벨트비크부터 해서 무릴로, 조규성이 연속해서 데뷔골을 넣고 있습니다. 분위기 최상입니다.
병수볼이랑 모라이스 축구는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무슨 밸런스도 아니고 뭐 빌드업 한다 그러는데 잘 모르겠고 닭공도 아니고 아무튼 뭐 병수볼 대 전북으로 가죠.
<laughs> 점점점. <laughs> 네. 네. 모라이스 축구.
예.
<laughs>
뭐라고 뭘 지켜봐야 될까요?
일단 강원이 흔들리는 시점에 전북을 만난 게 강원으로서는 조금 애석할 것 같고, 반면에 전북은 이선의 패스 타이밍이 조금 더 빨라지고 있어요.
김보경 빠지니까 아주 좋아졌다는 게 좀, 예.
네. 그러니까 김보경이랑 쿠니모토를 공존을 고민하다가 아, 안 되겠다. 쿠니모토 그냥 일단 내보내자고 해서 쿠니모토 이승기로 가고 있는데, 쿠니모토가 이재성이랑 비슷한 어떤 그 스피드나 에너지를 좀 불어넣고 있다.
공격적 창의성은 쿠니모토가 낫고요.
네.
활동량은 이재성이 훨씬 낫죠.
아, 예, 쿠니모토가 확실히 좋아요. 예, 두 번째 골 대구전에서도 헤딩으로, 예, 그걸 유도를 했죠. 여기에 무릴로가 뛰어난 개인기에 이은 득점으로 자신감을 쌓았습니다.
좀 녹아든 느낌을 받아요. 저희 이제 무릴로를 로페즈 대체자로 봤기 때문에 좀 성에 안 차긴 했지만 오히려 다른 형태로 좀 전북에 효과를 줄 수 있는 개인기는 아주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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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간 에닝요처럼, 네, 에닝요가 될 수 있습니다.
애닝요, 그쵸? 예, 애닝요에 가깝죠.
네.
누굴 유심히 볼까요?
일단 무릴로와 조재환, 전 개인적으로 두 선수 모두 좋아하는데 이 경기에서는 없는 선수를 좀 주목해야 된다. 강원은 김승대, 예, 임대 규정 때문에 못 나오는데 김승대를 대체할 자원이 뭐 김지현이 나올 수도 있지만 김지현이 득점력 좋지만 병수볼에서 어떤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얼마나 기여를 할지 좀 의문이고요.
그렇군요. 임대 때문에 못 뛰는구나.
반면에 전북은 조규성이 정경이 퇴장으로 못 나와요. 그래서 벨트비크한테 아마 기회를 줄 것 같은데 이동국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쵸.
일단 벤치 자원, 이 백업 자원들의 어떤 그 전체적인 스쿼드의 무게감이 전북 쪽이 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벨트비크는 저희 조규성 선수 인터뷰했지만 굉장히 연습 때 잘한다는, 예, 그런 평가를 내렸기 때문에 이번 경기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잘한다. 네. 네. 네.
예측.
강원이 안 좋기 때문에 전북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취재한 바로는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선수가 약간 강원에서 불만을 좀 터뜨리고 있다. 핵심 선수가.
저희가 이제 계속 뭐 리뷰 프리뷰 하면서 이름을 밝힐 수 없는 몇 번 언급한 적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이거 이제 슬슬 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팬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궁금해할 때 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laughs> 네.
그래서 그 선수의 불만선, 그러니까 팀 분위기가 좋지 않다. 그래서 전북의 승리를 조금 보고 있습니다.
저는 과감하게 강원.
네. 오!
뭐 전문용어로 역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예.
옆에. <laughs>
아니, 전북이 지난 경기 완승을 거뒀지만 아직 저는 100%는 아니라고 보고요.
오, 네.
지금 전북이 중앙에 무게중심을 둔 축구거든요. 그러니까 중앙끼리 서로 맞부딪힌다?
네.
그렇다면 오히려 강원이 노릴 구석이 좀 있다라고 좀 보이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김병수 감독이 계속해서 지금의 부진을 가만히 놓고 볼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저는 과감하게 강원이 이변 일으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고 싶습니다.
네. 아, 지난 시즌 초에도 왠지 이변이 한번 일어났던, 네, 그걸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음은 부산 아이파크 대 수원 삼성전입니다. 두 팀은 단연 3라운드 화제 팀이었죠.
그렇습니다. 부산이 진짜 최강 울산을, 그죠?
<laughs> 네, 네.
거의 잡을 뻔했는데
아, 이정협. 잘해. 네, 네, 네.
클래스 있는 골이었어요. 비겼고요.
네.
수원이 이제 올 시즌 첫 승, 염기훈의 페널티킥으로 우여곡절 끝에 승리했습니다.
네. 네. 약간 예측이 좀 힘든 경기로 보이는데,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딱 말씀하신 대로인데 어쨌든 두 팀이 모두 분위기를 바꿨기 때문에 이전까지 보여줬던 흐름을 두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바꿨어.
이제는 좀 바뀌었다라는 걸 보기 때문에 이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번 경기를 통해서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느냐, 다시 꺾이느냐, 혹은 이 팀의 진짜 수준이 어느 정도이냐를 볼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이 지난 경기 결과도 결과지만 사실 수원은 시즌 첫 무실점을 했어요. 그러니까 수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실리적인 축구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서 3백을 썼고, 그런데 사실 헬리가 잘한다 잘한다 해도 실점을 계속했거든요.
맞아요.
예. 부산 같은 경우에는 막공이 어쨌든 조덕제 감독의 트레이드 마크고 실제로 전북을 상대로도 마지막까지 공격을 했던 팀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공격.
울산을 상대로도 그랬고.
<laughs>
그런데 마침표를 못 찍었단 말이에요. 빈치신코한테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못했어요. 약간 조덕제 감독이 약간 실망했다는 얘기도 들리긴 하는데 이정협 선수가 얼마나 정확하게 돌아오느냐가 중요했었는데 지난번 골로 어느 정도 입증을 했거든요.
네. 타이밍이 완전 울산전.
네, 그러니까요.
와. 네.
이 두 부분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가 이번 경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정협한테 좀 기회가 몰릴 거예요, 이제 앞으로. 예, 감각이 문제였는데 울산전 골을 통해서 이제 나의 클래스 있다는 걸 보여줬고 이정협 전체도 좀 자신감을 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수원에서 임상협도 좀 주목할 만합니다. 부산에서 전성기를 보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부산을 상대하는 게 처음이고 최근 경기력이 나쁘지 않아요.
네.
측면에서 치고 나갈 때 스피드가 괜찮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타가트.
타가트가 완전 무고사랑 타가트가 약간, 네.
타가트가 터지느냐 마느냐가 수원 공격의 핵이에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인천은 무고사고요. 사실 중원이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네.
김민우가 마무리는 아쉽지만 과정은 괜찮단 말이에요. 고승범도 뭐 잘해주고 있는데 타가트가 득점에서 실패하면서 어려운 경기 하는데 저는 이제 좀 터질 때가 된 것 같아요.
네.
예.
지난 경기 이임생 감독도 심리적으로 조금 좀 힘들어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인천전에서 또 이상한 슛을 많이 때렸습니다. 슈팅이 코너 플랫까지 날아가요. 그러니까 조급하고 뭔가 마음이 좀 떠 있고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가 좀 반전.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한 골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이 경기 까다로운데 한번 예측 가보시죠.
아, 이건 무승부.
무승부.
예, 무승부.
<laughs> 제일 평범하다.
아, 예. 아니 사실 진짜 예측이 어려워요.
<laughs> 네.
저는 수원, 부산 둘 다 살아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이 계속해서 좀 접전을 펼치는 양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저도 무승부.
뭐 무승부 할 거면서 뭘.
왜냐면 90분 내내 탐색전만 하다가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막, 이제 공격해볼까 그랬더니, 삐, 삐.
맞아.
<laughs> 0대0 1대1.
아, 사실 나도 그게 좀 걱정되는데 그래도 부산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 공격을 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네. 일단 부산이 막공 2번까지 통하면 쫙 올라갈 수 있는, 흐름 탈 수 있죠.
그치. 그럴 수 있어요. 예. 자, 이번 경기 30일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광주와 울산전입니다.
네. 일단 광주는 굉장히 불운한 팀으로 지금, 최하위에 머무르고 있는데 상주 원정에서도 0대1로 패했습니다.
무득점 전패입니다.
무득점 전패입니다. 그리고 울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과의 홈경기에서 1대1 무승부. 두 팀 모두 아쉬운 3라운드를 보냈어요.
광주는 이제 3라운드 울산 부산전을 보면서 조금 희망을 얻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laughs> 네.
같은 승격팀이 어쨌든 발목을 잡은 거 아닙니까?
네.
한편으로 또 부산과 다르긴 한데 만 기자가 담당하니까 잘 알 것 같아요.
네. 일단 부산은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조금씩 계단을 오르듯이 경기력이 좋아졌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새로운 선수를 투입하면서 어떤 변화를 준 점도 좀 효과를 적중을 했고, 김종우 22살이에요, 골키퍼.
김종호 투입 효과 좋았죠.
이 골키퍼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죠. 반면에 광주는 뭔가 시도를 하는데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그 내려가는 과정에서 바나나를 밟아서 넘어지기도 하고, 일단 이렇게 운도 안 따라요. 골포스트 강타, 부상, 굴절골, 그리고 프리킥 골대 맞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조금 두 팀의 상황이 다르다. 그래서 광주가 부산보다는 울산 상대하기가 굉장히 버거울 수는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광주 입장에서 애석한 게 울산이 연승 탔으면 뭔가 변화를 줄 수도 있는데 로테이션이거나, 근데 지금 독이 바짝 올랐잖아요.
아, 맞아요.
승점 2점 차로 전북에 끌려가는 만큼 이 경기에서 어떻게 이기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 점도 광주 입장에서 조금 좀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산이 분위기 반전 할 수 있을까요?
울산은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하면 3라운드에서 그 몇몇 선수를 바꿨잖아요. 근데 그게 제대로 먹히지 않았다는 이런 평가가 받는 만큼 1, 2차전 때 좋았던 그런 멤버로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일정이 재밌더라고요. 울산 전북 일정.
네.
뭐 간단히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일단은 지금 초반에는 계속해서 전북이 먼저 경기를 치르고 그 다음에 울산이에요.
맞아요.
네.
묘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초반 5경기인가 아마 그렇게 되고 그 다음 4경기는 아마 울산이 먼저 하는 그렇게 배정을 한 것 같은데, 재밌는 게 전북 선수들은 경기 끝난 다음에 이걸 경기를 봐요, 울산 경기를. 그래서 이제 조규성 선수 인터뷰했지만 그 단톡으로 야, 이정현 골!
그렇지.
예? 그 다음 와씨 울산 골 넣네.
<laughs>
<laughs> 그렇게 지금 즐길 수 있다는 거. 근데 그 두 팀과 선수들 간의 어떤 심리 상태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페널티킥 먼저 차는 것 같은 거지. 지금 아바로 형태잖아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울산 선수들은 전북 경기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예, 전날이든 몇 시간 전이든. 그래서 심리적으로도 아, 잡아야 되는데 쫓길 수가 있다는 거. 근데 그 반대 상황이 이제 앞으로 펼쳐집니다. 예.
누굴 지켜봐야 될까요?
일단 단순하게 생각합시다. 예, 울산은 컨디션 좋은 주니오가 4경기 연속골을 터뜨릴 수 있을지, 광주는 펠리페가 침묵을 깰 수 있을지가 관건이에요. 예, 아무래도 두 팀은 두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펠리페가 너무 안 터지더라고.
예, 근데 펠리페가 경기력은 좋다는 내부에서도 오히려 업그레이드했다는 평가가 있거든요.
그래요?
예, 왜냐면 근데 너무 고립되다 보니까.
이선 지원이 없죠. 예.
예, 예. 왜냐면 작년 같은 경우는 여기 있으면 아마 한번 나왔을 거예요. 너무 집중 마크를 하니까. 근데 그런 거 없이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경기에서 터트린다면 광주도 올라갈 수 있고, 근데 반면에 그 울산 같은 경우에는 주니어도 좋지만 주니어 외에 이제 득점원이 좀 나와야 돼요, 이제 슬슬. 예, 그 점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요거는 예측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 먼저 하면 뭐 울산이 실수는 한 경기로 족하다.
네.
완승. 울산의 완승.
저는 완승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울산이 잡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라운드 최대 빅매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 예.
최용수와 김남일, 동수리와 빠다볼, 그리고 춘디치와 홍담아.
독수리 대 빠다볼.
<laughs> 홍담아 뭐야 하는 분들 있지만 전에 이제 홍시후 인터뷰 매력적입니다.
홍담아. 너무 매력적인 인터뷰였습니다.
예, 2001년생 홍시후 인터뷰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예.
두 팀 기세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서울이 이제 천적이었던 포항에 2대1로 역전승하면서 연승으로 분위기를 탔고요.
네. 아, 좋아.
성남은 강원과 1대1로 비기면서 개막후 무패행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독수리 잡으려면 이번만큼은 빠다가 아니라 <laughs> 빠따를 들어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좀 지켜봐야 할까요?
서울이 그 특유의 끈적한 경기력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예, 연승. 사실 포항전에서도 밀리는 양상이었는데 어쨌든 결과를 잡아냈고, 참 최용수 감독이 그런 거는 능한 사람이에요.
네.
그죠? 근데 문제가 역시 공격진의 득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광주전은 한찬희의 중거리 슛 한 방이었고, 포항전은 이제 황현수 오스마를 헤더로 골을 넣었단 말이에요. 공격진은 이제 문제가 있는데 여기 박동진까지 군대를 갔잖아요.
아, 박동진이 커. 네.
페시치는 사실상 지금 기대를 안 거는 모습이고, 그럼 박주영, 아드리아노, 뭐 나가서 조영욱 선수 요 정도까지밖에 없는데, 사실 빠다볼이 생각보다 수비가 좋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임채민, 김동준 없는데도 좋은 조직력으로 지금 실점을 많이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서울이 이 공격진이 빠다볼에 막히면은 의외로 이 경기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팽팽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이따 예측에서 한번 다시 한번 다루기로 하고, 지켜볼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서울의 한승규.
한승규.
저는 서울이 살아난 이유가 한한브로 듀오가 있긴 하지만 그중에서 한승규.
네. 음.
왜냐하면 한승규가 움직임도 많은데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박스까지 들어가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앞서 언급한 대로 이제 전방이 약하단 말이에요, 서울이.
음.
근데 한승규가 올라가주면서 이제 공격 숫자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공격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커버를 좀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네.
저는 그래서 한승규 선수의 역할이 이번에도 중요하다 보고요.
음.
성남 홍시후.
홍시후한테 반했구만. 또 홍시후야.
홍빠예요.
<laughs> 네.
홍빠예요. 그러니까 서울 쓰리백이 탄탄하잖아요.
네.
춘디치가 딱 버티고 있는
<laughs> 네.
탄탄한데 이걸 깨려면은 예측하지 못하고 저돌적인 움직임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지금 성남에서 그거 할 수 있는 선수는 홍시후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를 흔들어줘야지 양동현한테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음.
예. 강원전 움직임이 진짜라면 저는 서울 수비도 고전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와. 홍시후가 지금 데이터가 없어서 고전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게 진짜 날것의 좀 느낌이 좀 있잖아요.
네.
예.
전 홍시후가 있지만 저부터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서울 승으로 느낌이 왔습니다. 네, 왜냐하면 성남이 서울 3백과 오스마르 앞에서 굉장히 숨막혀 할 것 같아요. 특히 홍시후 같은 경우는 아, 집에 가고 싶다.
아니, 홍시후가 인공호흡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나 집에 가고 싶어 할 것 같아. 어떻게 보세요?
저는 무승부.
무승부.
성남이 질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성남이 골 넣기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서울도 성남 수비를 뚫을 것 같진 않아 보여요.
아, 네. 아,
예, 관건은 세트피스로 봅니다.
어쨌든 최용수나 김남일 둘 중에 한 명이 이제 진다면 진짜 자존심이 엄청나게 상할 것 같은.
2002년 영웅의 맞대결 아닙니까?
예, 자존심 센 분들이잖아요, 또.
맞아요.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인천 대 포항. 두 팀 모두 이제 3라운드에서 패했어요.
그러니까요. 인천은 승리가 없는 네 팀 중에 한 팀인데요. 2무 1패, 승점 2점은 땄지만 지금까지 단 한 골도 못 넣었어요. 공격이 사실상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고, 반면에 포항은 공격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 약간 대진운이 좋지도 않았지만 대구와 비기고 서울에 패하면서 어쨌거나 못 이기고 있다는 점, 두 팀 모두 승리가 필요한 4라운드입니다.
김기동 감독의 기동성을 앞세운 축구가 인천의 버스를 넘어뜨릴지 이게 포인트 같아요.
기동축구. 네, 맞습니다. 인천 이만섭 감독은 전경기를 마치고 공격에 대한 고민을 하겠다고 했지만, 네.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하는 말 같다. 더 수비 조직력을 더 단단하게 해서 페널티까지도 안 주는 그런 수비 축구를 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진짜 질식.
네, 왜냐하면 수원과 달리 포항은 좀 패스워크를 통해서 공격을 하는 팀인 만큼 지금 이 경기는 수비가 필요한 거는 맞아요. 근데 다만 이기려면 어쨌든 간 무고사를 활용한 골을 넣어야 되는 그 숙제를 얼마나 풀었을지 그게 궁금하고요.
포항 같은 경우에는 하던 그대로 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심상민, 김용환이 군입대하면서 네, 두 자리 어떻게 메울지, 네, 그게 관건이긴 해요.
커요. 엄청 커요.
하지만 이제 앞서서 뭐 일류첸코든 뭐 팔로세비치든 팔라시오스든 그 라인 너무 좋기 때문에 예, 2, 3선, 1, 2, 3선이 모두 다 좀 압도할 수 있기 때문에 포항이 주도권을 쥔 상태에서 쓰러뜨리려고 할 것 같습니다.
1588. 지켜볼 선수는요?
뭐 단순하게 가고 싶지만 이 경기는 아무래도 뭐 무고사와 일류첸코의 싸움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야, 최전방만 보면은 유럽 축구 같다. 약간 그죠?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일단 K리그 커리어는 무고사예요.
예.
하지만 올 시즌만 보면 일류첸코예요.
좋아요, 일류첸코.
예, 무고사가 제 전경기 수원 삼성 그 원정 가서 봤는데 짜증을 많이 부리더라고요.
예. 지원이 없으니.
지원이 없어요.
예.
패스를 못 받는 그 와중에 슈팅을 3개나 때려.
그 하나는 또 좋은 찬스도 있었어요. 예.
예, 그 능력이 있긴 한데 그게 언제까지 계속될 거냐. 심리적으로 쫓길 것 같고, 반면에 일류첸코는 지원도 많고 운도 따라주고 있어요. 예, 춘디치의 그 어시스트 보셨죠? 그런 운도 따라준 만큼 일류첸코 쪽으로 조금 기우는 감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네.
포항이 김용환, 심상민의 공백이 있어요. 그러니까 포항이 측면에서 공격을 활로를 찾는 팀이거든요. 물론 중앙 쪽에서 최영준이 풀어준 것도 있는데 거기는 많이 뛰면서 이제 흐름을 잡아가는 거고 공격은 측면에서 만들어지는데 이게 없어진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인천의 늪축구에 허덕일 가능성이 높다. 인천은 뭐 당연히 무득점 갈 거고요.
네.
그래서 <laughs> 0대0 무승부.
<laughs> 또 0대0. 기자들 힘들어요, 0대0.
<laughs>
저는 그런 경기보다는 한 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긴 팀이 포항이 될 것 같아요. 그 이른 시간 선제골을 꾸역꾸역 넣고 그 선제골로 경기가 끝날 것 같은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아, 생각해보면 제가 이 경기 취재를 가는군요. 0대0은 안 돼.
<laughs> 후반 35분 머리가 하얘잖아요, 0대0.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6경기 다 프리뷰 해봤는데요.
네.
이번 라운드는 저희가 최소 50%의 성공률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원하면서 오늘 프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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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다음 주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